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책은 내 친구 꼬마 거인이라는 책입니다. 이 내 친구 꼬마 거인은 이제 외국 소설 이제 번역한 건데 이제 로알드 달 작가님에서 이제 지금 그리고 이게 꽤 유명해져가지고 이제 작년에 이제 마이 리틀 자이언트 해가지고 이렇게 영화화가 됐습니다. 일단 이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게 보이듯이 거인이 있는데요. 이 거인이 꼬마 거인이라고 하는데 이 꼬마 거인 선곡구가 왜 선거구가 왜 꼬마 거인이라고 불리냐면요. 일단 다른 거인들도 있는데 뭐 총 아홉 말 아홉 명 뭐 열 명 그렇게 있죠. 그 거인들 중에서 이제 이 선고가가 아주 작은 편에 속합니다. 이제 보통 거인의 키의 한 절반 정도 되고, 그리고 이 아이의 아이에 비해서는 꽤 이제 큰 편이지만 결국은 이 거인도 이제 작은 편에 속해가지고 뭐 거인의 세상에서 이제 소외도 당하고 거인의 나라에서 이제 거의 뭐 혼자 사는 그런 이제 거인입니다. 근데 이 거인은 아주 특이한 게 이제 아주 차, 이제 착한 거인인데요. 착한 거인이라서 사람을 이제 먹지를 않고 대신에 이제 사람을 자기는 먹지 않겠다고 하면서 대신에 되게 맛이 없는 뭐 킁킁 킁킁이 오이 그런 음식을 먹으면서 살게 되는데, 다시 말하면 되게 어떻게 보면 비극적으로 이제 힘들게 살고 있는 거인이에요. 그래서 이야기의 시작은 이제 우리의 주인공인 소피가 이제 이 큰 거인, 이제 이 꼬마 거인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선꼬거를. 이제 이름이 선꼬거고 이제 다른 거인들도 이제 아주 이름이 특이한데, 일단 여기서 보다시피 이제 선꼬거가 이제 소피를 납치해서 납치가 이 납치를 한 이유가 이제 원래 거인은 목격되면 안 되는데 어쩌다 소피가 이제 선꼬거를 이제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선꼬거는 납치를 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뭐 설명을 하죠. 겁이 난 소피한테 자기는 사람을 먹지 않는다고 이제 뭐 다른 거인들은 이제 끔찍하게도 이제 사람을 먹지만 자기는 먹지 않는다 하면서 이제 어떻게든 소피를 좀 이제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점점 얘기를 하면서 소피하고 이제 선꼬거는 점점 친하게 되는데, 나온 내용이 이제 선꼬거가 이제 뭐 맛없는 음식만 먹고 연명을 한다. 그리고 또 이제 선꼬거가 뭐 이제 꿈의 나라에서 뭐 안개 나라에서 이제 꿈을 모아가지고 병에다 넣어가지고 애들한테 이제 좋은 꿈만 가게 해주고 이제 나쁜 꿈은 자기가 잡아둬가지고 뭐 일종의 봉인을 시켜놓는 그런 일을 한다고 이제 또 설명을 해줘요. 그러면서 이제 거인들의 세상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게 되는데, 여기서 나오는 거인들의 세상이 이제 뭐 아주 흥미롭고 그 세계관 자체도 아주 이제 재미있어서 아주 읽으면서 쏠쏠한 재미가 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눠지고 뭐 이제 거인의 세상과 이제 인간들의 세상의 차이점도 이제 막 얘기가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관계 발전이 되는데, 여기 나오는 장면처럼 이제 소피는 이제 선꼬거가 다른 거인들한테 이제 괴롭힘 당하는 걸 이제 알게 됩니다. 이제 괴롭힘을 당하고 결국 이제 악당이 누군지 명확해지죠. 이제 다른 거인들이 이제 악당으로 이제 되는 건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서로 이제 싸우고 하다가 이제 뭐 그 나쁜 꿈을 그 악몽들 모아놓은 거를 이제 거인들한테 주면서 이 거인들 골탕 먹이고 이제 그런 나날들이 진행이 되는데, 결국에는 이제 마지막에는 이 거인들이 이제 대거 이제 사람들을 먹으려고 이제 작전을 세우고 이제 런던 시내로 가고 뭐 바그다드로 가고 여러 가지 나라 이제 스웨덴도 가고 여러 나라로 가면서 많은 어린이들과 많은 사람들을 이제 잡아먹으러 가요. 아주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이거 안타깝게도 이제 성꼬거는 좀 더 작은 편이고 이제 속도도 느려가지고 이걸 막지는 못해요. 대신에 소피하고 성꼬거가 발견 이제 알아낸 방법은 이제 영국의 이제 여왕님, 그러니까 여왕한테 가가지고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거인의 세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설명하고 이제 여왕으로 하여금 이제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이 거인들을 이제 생포하러 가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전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어떻게 어찌어찌 궁전에 이제 침투를 해가지고 이렇게 여왕님한테 이제 그거를 다 보여주고 이제 알려주고 이제 그 심각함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꿈을 불어넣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꿈을 불어넣게 되자 이제 여왕은 아주 이제 놀라고 이렇게 집사도 놀라고 여기 여왕님도 이제 놀라고 이제 어떻게든 이제 소피랑 얘기를 해가지고 소피가 이 차분히 이제 좀 설명을 하면서 이제 진실을 알게 되는 거죠. 결과 이제 작은 거인 성코거도 이제 여왕이랑 만나게 되고 뭐 이제 중간에 재밌는 장면으로 성코거에게 음식을 이제 대여해주려고 뭐 엄청나게 큰 만찬을 준비하는 엄청나게 어떻게 보면 되게 또 재밌는 이렇게 만찬을 꾸며주는 거인을 위해서 꾸며주는 장면도 나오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거인들이 이제 뭐 소탕, 송, 생 이제 소탕이나 뭐 생포를 하러 이제 군대를 이제 결국 보내게 돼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부분에는 이제 거인들의 이제 죽이지 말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이 거인들을 팔다리를 묶어가지고 이제 끌고 가고 잡아가려고 하는 이제 작전을 생각하게 돼요. 뭐 그러다 이제 마지막 거인 뭐 가장 큰 거인을 이제 잡지 이제 깨어나기 전에 이제 잡지를 못하게 되는데 이때 소피가 이제 발 뒤꿈치에다 이제 침을 꽂으면서 이제 어찌어찌 영웅적으로 이 거인도 막게 돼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거인들이 다 잡아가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하나의 구덩이에 이제 가둬가지고 킁킁이 오이만 먹게 하면서 그렇게 이제 거인들을 이제 혼내게 되죠. 마지막으로 이제 성꼬거는 이제 사회에 이제 받아들여지고 이제 교육을 받아서 이제 말도 제대로 할 수 있게 됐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작가가 되면서 이제 이야기는 훈훈하고 해피엔딩으로 이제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 꼬마 거인이라는 책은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어디선가 소외되는지, 뭐 악행에 대해서 어떻게 이 어떻게 보면 힘없는 작은 꼬 거인과 이제 꼬마 아이가 어떻게 그걸 막아내고 대처를 하는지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인상 깊은 이야기나 그런 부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글 가끔 가끔의 이제 담담한 말투로 뭐 이렇게 그렇다고 우리가 나쁜 일을 똑같이 행동할 이유는 없어요. 바르지 않은 일을 반복하는 것도 옳지 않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담담하게 교훈도 주고 이 이 이 어떻게 보자 그 해결할 수 있는 내용도 많이 주고 이제 배움도 많이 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이 책을 읽으면서 다양한 생각도 할 수 있게 되고 이야기 자체도 되게 흥미로워가지고 쭉 읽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이기 때문에 추천합니다.